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누추한 모습으로 시작하게 돼서 좀 죄송스럽네요. 일어나자마자 자전거 타고 있거든요. 이렇게 일어나자마자 공복운동을 해버리니까 더 홀가분하고 상쾌한 것 같아. 안녕하세요. 저는 공원 한 바퀴 걷고 갈게요. 어이 문씨 할아범, 같이 좀 가. 아따, 저 할배는 아직까지 펄펄하네. 아따, 그놈들 참 싫어네. 살 포동포동한 게 참 맛있겠다야. 이거를 한 마리 잡아다가 구워 먹어? 간단 요리. 오리들이 엄청 맛있게 날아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한 마리 잡아온 건 아니고요, 마트에서 사왔습니다. 이거 한 마리에 16,900원이 엄청 비싸요. 보통 생닭 한 7, 8,000원 하잖아요. 생닭이 두 배인 것 같아 딱. 오늘도 한번 그냥 염지랑 조미 안 하고 그냥 생 오리를 한번 에어프라이에 돌려 먹어볼게요. 여러분들 이거 크기 봐요. 얘는 막 여기 털도 붙어있고, 아 이거 너무 징그럽게 생겼는데? 그리고 이거 똥구멍 보면 이것도 진짜 커요. 와, 이거 자를 때도 힘들어. 여러분들 그럼 이거 이제 이렇게 돌려볼게요. 무서워요. 와, 여러분들 기름 이거 보세요. 이게 꽤 높거든요. 근데 이만큼 쌓였어. 와, 이게 오리 한 마리에서 나오는 기름이거든요. 와, 오리 기름이 진짜로 많이 나오긴 하는구나. 와, 실화야 이거? 칠면조 같아. 다 돌려왔거든요. 그 핏물이 보이지? 다 익은 거 맞겠죠 <laughs> 여러분들? 이게 돌릴 때 확실히 껍질 부분이 많아서 그런가 느끼한 냄새가 확 올라오더라고요. 집안에. 닭이랑은 달라 냄새가. 이건 확실히 더 느끼한 냄새가 나요. 그래서 먹기 전에 뭔가 무서워가지고 양파, 단무지, 양배추 샐러드, 소스, 소금, 그리고 정 안되면은 레몬즙까지 뿌려서 먹을게요. 아, 뭔가 닭은 깨끗하게 제모를 해주거든요. 근데 얘는 제모가 안 됐네. 브라질리언 왁싱을 좀 제대로 해주시지. 뭔가 좀 거부감이 든다. 한번 먹어볼게요. 와, 이 단단한 것 봐. 잘 뜯기. 아, 뜨거워. 와, 이거 뜯는 것도 아, 너무 뜨거운데? 와, 아이고, 아우, 와, 이거 뭐야? 아, 왜 이렇게 질긴 것 같지? 그냥 먹어보자 일단. 느끼해. 너무 느끼한데요 여러분들? 와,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어떻게 먹냐? 여러분들 솔직히 그냥 닭이 더 맛있어요. 저는 이거 너무 느끼한데 오리는. 그럼 날개 부분 먹어보자. 와, 이거 뜯기지도 않아. 날개 부분 먹어볼게요. 머스타드에 찍어서. 날개는 확실히 껍질 부분이 많아서 그런가 전기 통닭구이 맛이 나네요. 굳이 비싼 돈을 주고 이렇게 오리를 먹을 필요가 있을까요? 뭔가 잡내도 나는 것 같고, 닭대는 염지랑 조미를 안 하고 먹어도 맛있었거든요. 부메랑 아니에요? <laughs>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 아! 닭가슴살 아니 오리 가슴살 한번 먹어볼게요. 와, 이거 보이세요 여러분들? 아, 덜 익은 것 같은데? 이거는 그리고 닭가슴살 색깔이, 아니 <laughs> 오리 가슴살 색깔이 갈색이에요. 약간 닭은 하얀색이잖아요. 근데 얘는 갈색이야. 소금에 찍어서.
먹던 다리나 먹고 끌게요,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은 굳이 그렇게 해드실 필요는 없겠는데요. 오리를 좋아하는 분이시라면 해드셔도 좋겠는데 제가 이게 덜 돌려서 그런 걸까요? 애들이 왜 이렇게 탱탱하냐, 살들이. 너무 탱탱한데? 조졌다, 조졌어. 저한테 지금 피 떨어져요. 아, 네, 못 먹겠다. 여러분들 저 좀 일단 끄고 생각해 볼게요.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아, 이게 돈이 너무 아깝잖아. 그래도 15,000원 돈 되는데 30분 더 돌려왔거든요. 이게 비주얼 지금 시간이 늦어가지고 빨리 먹고 끌게요. 과연. 아, 또 너무 돌리니까 푸석푸석 퍼석퍼석해졌네. 기름기는 하나도 없고. 아, 그냥 이건 실패다. 아, 나 저녁도 못 먹었는데 기대하고 있었는데. 아, 뭐 먹냐? 굽네 한 마리 시켜 먹으라고요? <laughs> 아니에요. 에이씨, 에이씨, 아이씨. 아, 돈 날렸다. 응? 껍질은 또 맛있네. 껍질도 맛 없어. 뒤에 오는 그 잡내라고 해야 되나? 아, 그게 나가지고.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준비한 메뉴는 단무지. 제가 이거 닭가슴살 준비해온 게 아임닭에서 새로 나왔거든요. 소스 퐁닭 참깨된장 맛이고요. 이게 맛이 5가지 나왔어요. 불닭 맛이랑 갈릭 마요 맛, 숯불갈비 맛, 토마토 맛, 하여튼 그렇게 5가지가 나왔는데 제가 하나씩 리뷰해볼게요. 일단 오늘은 참깨된장. 보시면 깨가 보이시죠? 진짜로 깨가 있어요. 칼로리는 120칼로리예요. 일반 닭가슴살이랑 칼로리가 똑같아. 냐무냐무. 우와, 달달하니 맛있다. 약간 매콤하기도 하고. 아, 이거 맛있어요 여러분들. 먹기 전에 약간 된장으로 만든다 해서 약간 짜고 그럴 줄 알았거든요. 전혀. 와, 된장 맛 전혀 안 난다. 달달하고 매콤하고 맛있다. 와, 합격 합격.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마트 갔는데 토장찌개라는 걸 세일하더라고요. 이게 한 3, 4천원에 팔더라고요. 이거를 된장찌개 끓이듯이 오징어 한 마리 넣고 끓이고 있거든요. 그리고 같이 먹을 거는 유구 부채살, 이거 같이 먹어볼게요.
일단 비주얼이 아, 뜨거워라! 된장찌개 냄새가 나요. 맛있다. 뭔가 된장찌개보다 약간 더 진하고 맑은 것 같아. 모둠쌈 하나 싸먹을게요. 기름장에 찍어서 양파 하나 올리고 밥 조금 올리고 이렇게 먹을게요. 어? 아, 맛있어. 사실 이거 사올까 돼지고기 뒷다리 사올까 고민 많이 했거든요. 마트에서 30분은 고민한 것 같아. 인터넷에서 검색해보고. 그래서 그냥 이거 사왔어요 결국은. 마지막 쌈 하나 더. 깻잎향이 너무 좋은데요? 아. 제가 한 오후 5시부터 운동해야지 해야지 마음 먹고 있었거든요. 근데 어느덧 벌써 6시간이 지난 11시에 운동하고 있네. 아싸리 일어나자마자 운동하는 게 더 마음 편하고 상쾌한 것 같아요. 내일은 공복 운동 할 수 있겠죠?
오늘은 일어나자마자 공복운동 자전거 30분 탈게요. 아침이에요.
제가 이사를 가잖아요. 근데 마트 앞에 항상 홍어무침을 파셨거든요. 이제 이사를 가니까 못 먹으니까 사왔어요. 이렇게 홍어무침만 해서 와, 냐무냐무. 새콤 달달하다 맛있다. 저는 홍어를 전혀 못 먹거든요. 근데 무침은 먹을 수 있어. 맛있어. 이번엔 밥 올리고 뭐 넣지? 아, 이거 넣자. 땀에다가 계란 올려서 맛있어. 아, 자 어제 토장찌개를 했잖아요. 하루 지나니까 더 맛있네. 아, 계란 좀 맛있다. 잘했다. 홍어 하나 싸서 마지막 입 할게요. 아, 맛있겠다. 아, 새콤달콤해 너무 맛있죠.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일요일 공복 몸무게 바로 재볼게요. 113.9! 아, 여러분들 그래도 다시 113kg대로 돌아왔습니다. 완전 턱걸이지만 그래도 다시 힘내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다음 주는 다시 기부다이어트에 들어갈 수 있기를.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